여러분, 제가 최근 들어서는 신발 리뷰 영상을 많이 안 찍었더라고요. 물론 제가 예전만큼 신발을 많이 구입하고 있지는 않지만 뭔가 예전에 구매했던 신발들과 요즘 구매하는 신발들을 보면은 두 개 이미지가 너무 달라가지고 요즘 구매한 신발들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고, 예전 리뷰 영상을 보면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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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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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끝이 났는데 요즘 들어서는 나이키만 구매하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좀 브랜드별로 이쁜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오고 있고, 오늘 보여드릴 애들은 정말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발렌시아가 트루퍼 부츠입니다. 이렇게 앞코가 사각형 모양으로 돼 있는 사각 스퀘어의 좀 독특한 쉐입의 부츠인데 이거 신었을 적에 정말 예뻐요. 정말 멋있고 정말 쿨해 보이고, 근데 정말 아픕니다. <laughs> 착화감이 개똥이에요, 진짜. 이게 단순히 착화감이 안 좋은 걸 떠나가지고 제 몸에 이제 상처를 입히는, <laughs> 상해를 주는 그런 신발인데 아마 요거를 리뷰하신 분들 영상을 보면은 다들 공통적으로 종아리 부분에 선이 생긴다라고 말을 하실 텐데 이렇게 신발을 신으면은 여기에 닿는 그 종아리랑 정강이 부분 있죠? 거기 살이 다 까져가지고 일자로 이렇게 선이 생긴 거예요. 근데 그게 안 없어져. <laughs> 그래서 저도 이거를 신을 때는 그 종아리 끝까지 올라오는 되게 두꺼운 소재의 축구 양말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신고 요거를 신는데 그렇게 하니까 조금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얘가 보시다시피 여기 발등이 진짜 낮잖아요. 그래서 내 발을 이렇게 옥죄어. <laughs> 그래서 내 발등이 진짜 너무 아프고 착화감이 정말 안 좋은 신발입니다. 이게 그냥 고무 같은 걸로 만들어진 신발이란 말이에요. 그냥 약간 느낌상 쓰리디 프린터로 뽑아낸 것 같아. <laughs> 여튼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옆에 보시면은 완전 스크래치 난 거 보이시죠? 신발도 무거운데 착화감도 그지 같아가지고 그런지는 몰라도 걸을 때 이렇게, 이렇게 부딪히면서 쓸린다 그래야 되나? 물론 신발이 커가지고 어디 장애물에 이렇게 긁히는 걸 수도 있는데 긁힐 때마다 이렇게 스크래치가 생겨버리니까 몇 번 안 신었는데도 이렇게 스크래치 난 게 티가 많이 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조금 스트레이트한 진이라든지 와이드 팬츠랑 입으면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얘를 안 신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독버섯이 되게 맛있게 생겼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먹으면 죽는 그냥 그런 그런 신발이에요. 사이즈는 삼십구 사이즈를 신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써저리입니다. 제가 평소에 즐겨 입는 그 의류 브랜드 써저리 맞고 써저리랑 소유레슈어라는 브랜드가 함께 콜라보를 해가지고 나온 신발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이런 쉐입의 신발을 신는다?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인데 방금 보여드린 트루퍼 부츠도 그렇고 제가 요즘 이런 쉐입의 신발들을 좀 즐겨 신게 됐어요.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앞코 부분에 가죽을 덧대가지고 써저리 로고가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 사실 이번에 콜라보를 하면서 좀 신발 종류가 여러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이 로고가 이렇게 덧대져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이런 쉐입의 신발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닥터마틴 같은 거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던 이유가 요 앞코 부분이 뭔가 얄쌍하게 빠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바지도 되게 크게 와이드하게 입고 신발도 뭔가 탱크 같은 걸 신어서 발이 좀 커 보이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런 신발들 특징이 뭔가 조금 클래식해 보이는, 단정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앞코가 조금 크게 볼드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삐에로 신발처럼 코 부분으로 갈수록 좀 커지는 쉐입이랄까? 그러니까 내가 신발을 신었을 때는 이런 시점으로 신발을 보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때 이게 너무 예쁘니까 그러니까 소소하게 하루 행복한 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이게 뭔가 옆이나 대각선 방향에서 보면은 이 삐에로 느낌이 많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내가 봤을 때 기분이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평소에 즐겨 입는 옷들이랑 매치를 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아가지고 요즘 좀 신고 있는데 이게 앞코가 이렇게 넓게 나왔다 보니까 안에서 발가락들이 좀 자유롭게 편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이 많아가지고 아 이거 진짜 착화감 당연히 좋겠지 이러고 신었었는데 어... 착화감이 썩 좋지는 않아요. <laughs> 아니 뭐 하루에 뭐 몇 시간 이렇게 나갔다 오는 거 정도로는 크게 무리가 없는데 정말 하루 종일 신어야 된다? 그러면은 솔직하게 착화감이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신게 되는, 이것도 그냥 독버섯이랑 똑같아. <laughs> 아니 예쁜 신발들은 다 착화감이 안 좋아. 왜 그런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키 높이가 진짜 높아요. 보시면은 딱 튀어나와 있는 여기 선 보이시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키 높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이게 더비로 나온 버전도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분들 이제 키 높이 하실 때 진짜 좋지 않을까. 여튼 그런 신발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완전 스키니한 바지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끈 묶어서 신어도 예쁘고 그냥 스트레이트 진, 와이드 팬츠까지 이렇게 덮어서 신으면 진짜 예쁜 신발입니다. 저는 와이드 팬츠에다가 입었을 적에 진짜 예쁘게 잘 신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사이즈 감이 안 와가지고 문의를 했었는데 사장님 피셜 이게 정 사이즈로 제작이 되긴 했는데 좀 더 오버하고 볼드한 맛을 좋아하면은 반업을 하는 것도 추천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이백오십오 사이즈로 가지고 왔고 진짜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꼼데 폼포짓입니다. 이제 꼼데랑 폼포짓이 콜라보를 한 그런 신발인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제가 폼포짓 좋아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 폼포짓만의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사이버틱하면서 탱크 같고 말 그대로 영롱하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폼포짓을 좋아하는데 폼포짓 중에서도 이렇게 그래픽이 들어간 것보다는 뭔가 색감이 이렇게 wavy하게 들어가서 신비한 느낌을 주는 것만 좋아하는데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예뻐가지고 예전부터 탐을 내고 있다가 이번에 아는 분을 통해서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사실 아직 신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받고 조금 놀랬던 거는 저는 이게 <laughs> 그 뭔가 이어폰을 이렇게 감아놓은 것 같은 디테일이 좀 선명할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등고선 같다 그래야 되나? 조금 아쉬운 거는 얘 매물가가 지금 한 칠십, 팔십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굳이 그 돈을 주면서까지 얘를 데리고 오고 싶진 않았거든요. 근데 거의 반값으로 데리고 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데리고 온 건데 사이즈는 이백오십이에요. <laughs> 폼포짓이 아무래도 농구하다 보니까 안에 엄청 조이는 느낌이 있어서 얘는 저는 정말 오버사이즈를 해서 신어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이 싸니까 이백오십으로 데리고 왔는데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거는 국내에서 발매를 안 했고 얘도 나일탭 제품입니다. 요즘 포스가 되게 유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폼포짓을 약간 올백 포스처럼 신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와봤거든요. <laughs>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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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너무 예뻐. 무슨 일이야? 어, 진짜 만족합니다. 그리고 무광 화이트라서 너무 예뻐. 사실 제가 폼포짓은 최소 이백육십은 신어야지 편하게 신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것도 이백오십이라길래 뭔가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이 이어폰을 감아놓은 것 같은 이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이 신발 자체가 약간 탱크처럼 생겼기 때문에 신었을 적에 발이 조금 볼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는 폼포짓이 가장 예뻐 보이는 코디는 반바지랑 함께 코디를 하시거나 와이드한 팬츠보다는 완전 슬림한 팬츠를 매치를 해가지고 발이 조금 커 보이는 이 신발 자체가 돋보이는 그런 코디가 저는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저도 항상 그런 식으로 코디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신발을 좋아하게끔 만들어준 신발이 이 폼포짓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폼포짓을 뭔가 그 감성으로라도 사고 싶었는데 어, 잘 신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폼포짓이 나왔으니까 줌플이 나와야겠죠? <laughs> 슈프림 줌플라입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에 신발에 입문을 하면서 신었던 게 폼포짓이었는데 두 번째로 좋아했던 게 줌플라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슈프림이랑 줌플라 이제 콜라보를 한다고 했을 때 저는 사진 보고 진짜 너무 예쁘다, 저거는 진짜 사야 돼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주변에 이제 저랑 좀 오래 알고 계셨던 분들은 다 저한테 이 사진을 보내면서 필드야, 네 신발 나왔다, 네 거다, 사야 된다 이래가지고 그러지 않아도 대기 중이다 이러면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는 신발입니다. 우선은 이렇게 신발 전체에 페이즐리 패턴이 들어가서 이 신발 자체로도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신었을 적에 굉장히 힙한 느낌이 나요. 발매가가 이십삼만 이천 원이었는데 저는 이십구만 원에 얘를 데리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막 히트를 치지는 못했던? 근데 최근 들어서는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근데 가격을 떠나서 디자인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했던 모델, 그 뭔가 추억이 곁들여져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신고 있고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가지고 왔는데 착화감도 굉장히 좋아요. 원래 줌플라가 착화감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지금 정말 잘 신고 있습니다. 신었을 적에 굉장히 스포티하고 힙해 보이는 느낌까지 있어가지고 블랙 컬러인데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발렌시아가 하드크록스입니다. 와, 진짜 이게 제 손에 들어올 줄이야. 이거는 발렌시아가랑 크록스가 콜라보를 해가지고 나온 신발인데 크록스 느낌도 나긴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뉴락 느낌도 진짜 강하게 나잖아요. 이렇게 뒷부분도 그리고 이 바닥도 엄청 볼드하고 진짜 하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처음에 뉴락이랑 콜라보를 하는 줄 알았었거든요. 우선 장점은 진짜 하나밖에 없어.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진짜 chunky하고 볼드하고 힙하고 진짜 끝판왕이 너무 예뻐요. 근데 단점이 개 많아. <laughs> 너무 무거워요. 진짜 상상 초월 트리플 S보다 더 무거워. <laughs> 이게 우선은 슬리퍼 형태다 보니까 이렇게 신잖아요. 이렇게 가잖아? 이대로 벗겨집니다. <laughs> 그래서 무조건 이거 뒤꿈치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신어야 그나마 고정이 되는 편이고 또 그런 거 있잖아. 나는 얘가 이제 키 높이가 되니까 키 높이 돼서 예쁘겠다 했는데 키 높이도 어느 정도 돼야지. 키 높이가 너무 되다 보니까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길어 보여요. <laughs> 어디 행사장 가면은 다리 이렇게 긴 그 삐에로 아저씨 있지? 다리가 그렇게 길어 보여요. 이거 신으면은 웬만한 키 높이 신은 남성분들보다 제가 키가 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 신발을 신었을 때 장애물과의 거리감을 예측하기가 어렵다고 해야 되나? <laughs> 요만큼이 이제 발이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치면은 요 outsole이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갈 때 아, 이쯤에서 내가 멈추면은 장애물에 신발이 안 닿겠구나 싶은데 이미 닿아 있어. <laughs> 근데 또 착한 게 뭔지 알아요? <laughs> 내가 저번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이 거리감 측정이 안 되니까 에스컬레이터에 이제 신발이 한번 낄 것처럼 이렇게 한번 찍 걸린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메탈이 나 지켜줬잖아. <laughs> 여튼 얘는 단점이 진짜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예쁘다는 장점 하나만 보고 신는, 그러니까 뭔가 독 데미지가 계속 들어와. 근데 예쁘다는 필살기 하나만 가지고 신는 그런 신발이어가지고 얘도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신발들 중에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애들 다섯 개를 가지고 와봤는데 뭔가 고민이 돼가지고 못 구매하고 계셨던 분들 영상 보시면서 뇌이징이 되셨다면 한 번씩 구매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그러면은 빠잉!